안녕하세요 여러분, 윤너스TV 윤너스입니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스포츠 지도사 보디빌딩 자격증을 취득을 하려고 이렇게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10시 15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laughs> 켰는데 2주 공부를 좀 열심히 하면 충분히 취득할 수 있다라는 소리를 들어서 지금 저번 주부터 공부를 시작을 했거든요. 어떻게 그 말을 믿는 게 아니었어. 어쨌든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진짜 취득에 실패를 하더라도 저는 이 영상을, 이 컨텐츠를 꼭 내보낼 거예요. 왜냐면 리얼리티? <laughs> 리얼리티라고 해야 될까요? 원래 시험 전날은 진짜 달달달달 집에서 외워야 되는데 학생이기도 하고 어디 강의가 또 잡혔어요. 금요일날. 또 강의 연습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멘붕 상태예요. 멘붕. 7가지의 과목이 있는데 5가지 과목을 골라서 시험을 쳐야 돼요. 진짜 필요할 공부라고 생각해서 5과목을 고른 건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걸르는 과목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어렵다고, 출제 난이도가 좀 어렵다고. 근데 지금 이렇게 수다 떨 때가 아니에요. 지금 진짜 큰일 났어요. 빨리 해야 돼요. 자, 벌써 시간이 2시 42분이네요. 이렇게 공부하고 <laughs> 커피 3개로 버텼습니다. <laughs> 저는 내일 또 학교를 일찍 가야 되기 때문에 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손을 얘를 잡고 있어서 인사를 못 하겠네요. <laughs> 드디어 내일이 시험입니다. <laughs> 강의를 다녀와서 이제 강의가 끝나고 집으로 이동을 해서 내일 있을 시험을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옷 갈아입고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원래 공부를 저는 조용한 데서 해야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집에서 하면 공부고 뭐고 <laughs> 피곤해서 잘 것 같아가지고 일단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카페로 가보려고 합니다. 와, 드디어 카페 도착! 다행히 사람이 많이 없네요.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디어 디데이입니다. 저는 일단 편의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컴퓨터 사인펜 <laughs> 사보는 것 같아요. 최애 저의 초록 색깔 커피랑 컴퓨터 사인펜이랑 샀습니다. 청량고등학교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9시 반 시험이긴 한데 좀 일찍 왔습니다. 저는 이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래서 제가 이거 시험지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집에서 가채점을 했는데 여러분, 저 이번에는 어떡해. 또 맨날 어떻게 이렇게 성공만 하겠어요. 그쵸? 점수가 이렇게 2주 공부하고 좀 높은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laughs> 생각했을 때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나랑 좀 맞는 과목이구나 생각하면서 다음번에 도전을 또 해야겠죠. 이번에 또 실패했다고 또 끝내면 안 되니까. 커트라인이 평균 60점이에요. 그리고 한 과목에 꽈락이라고 해서 40점 이하가 나오면 이제 다른 과목들 점수가 아무리 100점짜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탈락되는 그런 룰이 있는데 평균 57점, 3점 모자라요. 지금 보면 제가 이렇게 근데 3점 아까 채점하면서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2주 열심히 했는데 아니야, 이거는 제 잘못이죠. 내년에는 꼭 기필코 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체장애 2급이거든요. 그래서 1, 2, 3급은 이렇게 따로 시험 볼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원래는 100분이거든요. 근데 시간을 좀 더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컴퓨터 사인펜으로 이제 답안지를 제출을 할 때 펜 쓰는 게 조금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그 답안지가 좀 커요. 그 답안 체크하는 게. 그래서 체육 지도자 연수원 가시면 정확하게 시간이라던가 나와 있으니까 혹시 장애인분들도 시험 칠 때 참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